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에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부 다 힘들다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 얼마 전 뉴스에서 우리 요소수 부족으로 뭐 화물차가 움직이니 많이 하면서 뭐 난리가 났었잖아요. 지금 저희 백우산산나물도 퇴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퇴비 작업을 하다가 보면 유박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있고 모자른 성분이 있다 보니까 그 모자른 성분을 보통 복합 비료를 조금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해결을 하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지금 제가 여러 군데 알아봤더니 복합 비료조차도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요소가 없어서 그렇대요. 근데 어 그러면 요소 없이 그냥 농사를 지어야 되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거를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피해를 최소화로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상황을 미리 인지하고요, 미리 조금 준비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래도 피해가 조금 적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어 이거 우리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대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 한번 해볼게요. 그럼 먼저 우리가 비료, 그러니까 요소 비료, 요소 비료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요소 비료가 뭐냐 그러면, 우리가 일단 비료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 그러면 보통 비료하고 유, 부산물 비료 딱 두 개로 나눠져요. 그러니까 보통 비료가 뭐냐 그러면 이제 유박 종류들이 있어요. 뭐 아주까리 유박이니 채광 유박이니 해서 유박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그냥 퇴비 있죠. 그러니까 뭐냐 뭐 닭똥이냐 이런 것들을 갖다가 부산물 비료. 그리고 우리가 보통 비료라고 얘기하는 건 유박같이 일정한 성분, 그 보통 비료 중에요 뭐가 있냐 그러면 질소질 비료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질소질 비료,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화학 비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질소질 비료에 있는 어떤 그 조그마한 성분, 그러니까 질소질 비료의 부산물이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생각하시면. 아, 그렇다 그러면 아, 질소질 안에 있는 무언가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당장 구하지 못하는 게 정확히 얘기하면 뭐냐 그러면 요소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요소 성분인 거고, 그러니까 질소질이 없어지면 우리가 농작물에 어떤 피해가 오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엽채류 같은 걸 키웠었을 때 잎이 노래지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게 전부 다 거의 질소 부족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가 질소를 어느 정도 채운다 채운다라고 얘기해서 어 모자른 부분은 화학 비료를 조금 쳐서 채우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농사를 졌는데, 산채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 왜냐 그러면 제가 치고 있는 유박에 이미 뭐가 있냐 그러면 질소 성분이 조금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부엽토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유기질 비료하고 이제 무기질 비료를 또 나누는데, 이제 뭐 무기질 비료 안에도 산에서 원래 자라던 애들이라서 그냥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유동적으로 지들이 움직이기는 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 농사를 져야 된다. 우리 땅을 새로 만들었다. 더더군다나 농사를 계속 지은 땅이 아니다 그러면 훨씬 더 부족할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새로 어떤 땅을 경작하거나 특히 상토를 하거나 하면 그 땅은 거의 맨땅이라 그래요. 맨땅에는 비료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비료기가 하나도 없는데 그렇다라고 얘기하면 각각의 요소들이 다 부족할 거예요. 뭐 질소도 부족할 거고 인도 부족할 거고 칼륨도 부족할 거고 뭐 다 부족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걸 갖다가 땅심을 키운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퇴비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일단 당장 지금 구할 수 없는 게 뭐냐 그러면 어 요소 비료가 너무 비싸요. 또 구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물어봤더니 지금 질소 그러니까 요소 그 이십 킬로그램 한 포에 한 만 오천 원 정도 한다 그러는데 뭐 더 올라갈 수도 있대요. 전부 다 구하는데 난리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당장 만약에 못 구할 수도 있고, 보통 저희가 농협에다가 뭐 할당량이라고 이렇게 받거든요. 보조금 그것 때문에. 그런데 그 할당량을 줄인다라는 얘기도 되게 많아요. 지금 도는 얘기로는. 그렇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 거다. 올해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뭐 저같이 산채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퇴비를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게 맞고요. 자, 퇴비를 많이 해야 되는 이유는 제가 좀 이따가 제가 치고 있는 유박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일반 농사를 지시는 분들 중에 특히 질소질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시는 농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빨리 움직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똑같이 일단 그걸 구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 지금 제 생각인데요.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 퇴비를 좀 빨리 구하셔야 돼요. 지금 이 상황이다라고 얘기하면 제가 봤었을 때 퇴비값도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우리가 지금 퇴비나 이런 것들은 다 공산품이라서 공산품을 올리, 올려야 되는 이유는 엄청나게 많아요. 어 그러면 퇴비를 많이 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제가 퇴비의 이 성분표 한번 보여드리면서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작업으로 친 요 퇴비들이거든요. 저희가 쓰는 건 유기농 퇴비인데, 자, 유기농 퇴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렇게 보시면 보증 성분량이라고 보이세요? 보증 성분량에 보면 질소 전량 사 퍼센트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땅심에서 모자른 게 뭐냐 그러면 질소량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어차피 당장 구할 수 없다면, 혹시라도 이 대란이 끝나지 않는다면 우리 만약에 하나를 생각하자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를 생각하자라고 얘기했었을 때 우리가 원래 치는 양보다 이거를 조금 더 쳐주는 게 훨씬 더 농작물에는 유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요소 비료가 뭐구나 라는 거 먼저 이해하시고요. 수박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다른 퇴비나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질소 함량이 높은 것들을요 조금 쳐주는 게 우리한테는 훨씬 더 유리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방법이 완벽한 방법은 아닌데요. 확실한 거는 일단 올해 가격도 그렇고요, 구하기도 힘들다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농약 쪽에 있는 큰 회사들이나 농협 쪽에 있는 다른 지인들한테 다 물어봐도요, 지금 현재 구하기 힘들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농사를 짓는 거는 어쨌든 미리 준비를 해서 작물을 키우는 건데, 어, 내가 키울 때 되면 어떻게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것 같아요. 혹시 모르잖아요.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거는 준비하시고요. 지금 유박이나 이런 퇴비 같은 경우는요, 조금 더 많이 친다라고 얘기해 가지고 지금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옛날 같은 경우는 우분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막 많이 치게 되면 뭐 환경오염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나오는 퇴비들은 거의 다 발효가 다 끝난 퇴비들이라서요, 그런 부분은 별로 그게 크게 상관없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아마 퇴비를 치실 때요, 성분 표시를 한 번 더 보시고요, 아, 지금 내가 필요한 성분이 조금이라도 많이 들어있는 퇴비를 고르셔갖고요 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